안녕하세요. 오늘도 여행길입니다. 오늘은 두바이로 떠나보겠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7개 도시 중에서 가장 큰 최대의 도시이죠. 세계적인 호화도시로 꼽히고 있는 두바이로 지금 출발합니다. 첫 번째, 부르즈 할리파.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이 마천루는 대한민국의 삼성물산이 건설에 참여했어요. 부르즈 할리파 건물 안으로 입장하는데 굉장히 검사가 까다로웠어요. 이 나라는 어느 건물에 입장하든지 검사를 철저히 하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기 전에 한쪽 벽면에 대형 스크린이 있거든요. 이것은 한국인에게는 정말 뿌듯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부르즈 할리파 전망대는 3개의 층을 관광객에게 개방하고 있었어요. 근데 148층은 굳이 가지 않고 저희는 124층과 125층을 구경했습니다. 이것들을 다 우리 삼성물산이 건설에 참여했다는 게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놀라웠습니다. 아니, 부자 나라의 건물의 입장료가 이렇게 비싸다는 것을 체험하고 그보다 훨씬 더 놀랬습니다. 부르즈 할리파 구경을 하고요. 나오면 바로 앞에 두바이 몰이 있어요. 자, 두 번째 볼거리 두바이 몰을 추천합니다. 두바이에서 가장 거대한 백화점이라고나 할까요? 여기에 없는 것이 없더라고요. 아주 다양하게 있어서 저희는 여기서 기념품을 샀어요. 구경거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하루 종일 다녀도 질리지가 않을 것 같았어요. 건축도 굉장히 특별해요. 두바이 프레임, 두바이의 세 번째 볼거리입니다.
두바이 프레임은 밖에서 보기에는 꼭 사진 액자처럼 보이잖아요. 이건 정말 대단한 건축물이에요. 스카이데크로 이동하는 엘리베이터는 74초 만에 48층 전망대로 우리를 이동시킵니다. 두바이 프레임에서는 두바이의 올드시티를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두바이의 네 번째 아이템은 두바이 여행의 꽃 사막 투어입니다. 이건 할 수 없이 80유로 선택 관광을 했어요. 지금 생각해봐도 돈이 아깝지 않은 평생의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노을이 지는 사막에서 바비큐와 전통 공연을 즐기는 이런 호사스러움은 두바이 여행의 꽃이었습니다. 그렇지, 두바이도 낭만이 있는 곳이었구나. 두바이는 인공적인 도시만이 결코 아니었구나. 두바이의 또 다른 모습을 보았습니다. 두바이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부르즈 할리파 야경입니다. 야경 분수쇼를 보기 위해서 세계 여행객들이 스물스물 몰려오더라고요. 아, 이때 생각했습니다. 아, 얼른 명당을 잡아야 되겠구나. 사진 촬영을 잘하려면. 감사합니다. 카이로에서 다시 만나요.